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지금 늦은 시간에 제가 영상을 담습니다. 지금 저녁 여덟 시고요. 아, 오늘, 어, 이제 교육이 있어서 한 세 시간 반 정도 교육을 했더니요. 책상에 앉아있는 게 되게 힘드네요, 여러분. <laughs> 안 하다가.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오늘 낮에 하루 종일 햇빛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저는 혹시 소나기가 떨어질까봐 요 그, 어, 하우스를 덮개를 덮고 갔다 왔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요걸 안 하고 그냥 열어놓고 갔으면 어, 아마 화상 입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장마가, 긴 장마가 지속되다가 아무리 묵은동이라고 하더라도요, 또 햇빛이 굉장히 자외선 지수가 높으면 또 화상이, 어, 딱 그 연약한 조직이 화상이기에 딱 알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예전에 뭐 덮개를 제가 세탁망이나 빨래망으로 해줬었는데 <laughs> 사다 놓은 게 있는데 그걸 사다 놓고 나서 바로 어, 여러분 장마비가 계속 내렸어요. 그래서 그걸 설치도 못하고 지금도 그냥 안에 있습니다. 예, 아, 해야 되는데 계속 시간이 여의치가 않네요. 어, 이제는 정말, 어, 앞으로는, 어, 금요일까지요. 저희 동네가, 음, 햇빛이 계속 나와요. 그리고 이제 목요일부터, 아, 토요일부터요. 이제 <laughs> 토요일부터 다음 주, 예, 내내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까지. 그래서 아이들, 어, 요, 그 내일부터 이제 햇빛 가림막을 정말 잘해서 차광을 잘해서, 어, 화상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기예보가 크게 염려 없는 게, 예전에는 장마철에 햇빛 나왔다가 또 비가 오고 이래서 어, 이제 그 이후에 비 맞은 다육들이 화분 속에 이제 그 물이 들어, 비가 <laughs> 들어가는 거죠. 비가 들어가고 그 이후에 이제 뿌리 상태가 이상하고 녹기도 하고 이래서, 어, 뿌리 상태가 굉장히 온전치 않은 경우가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뭐 햇빛만 있고 그런 뭐 맑았다 개임 뭐 이런 게 비오, 아, 비온 뒤 개임 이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크게 염려는 안 하는데, 장마철엔 또 워낙 뭐 변화가, 일기 변화가 많아서 장담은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일기예보를 좀 믿고 여기에 차광을 좀 단단히 해서 아이들 이제 화상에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어, 아이들 어, 지나치게 이제 햇빛 양이 강하고 이러면 또 잎이 좀 상, 아, 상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비를 중간에 이제 비 오, 비 오다가 또 해가 나오는 것도 굉장히 염려가 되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제가 물을 준 경우도 있어요. 살짝 살짝. 그래도 뭐 지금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밤에도, 밤이라서 높진 않지만 이제 낮에 여기 이제 자외선 지수가 높고 온도가 굉장히 높이 올라가면 그렇게 살짝 물 준 아이들도 조금 힘겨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정말 차광은 단단히 신경을 좀 써주려고 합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될 것 같죠, 여러분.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도 이렇게 그 칼슘 액비를 살짝 넣었는데, 어느 분께서 어, 지나치게 용량을 맞추지 않아도 괜찮냐고, 어, 문제 되지 않느냐고 물어보는데, 예전에도 살짝 이렇게 올려준 경우가 있는데 요게 제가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에 그런 거겠죠, 여러분. 좀 많이 넣긴 했었죠. 근데 이제 물을 주지 않은 상태고 살짝살짝 조금씩 조금씩 스며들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크게 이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염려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저렇게 놔두고 어, 예, 일부만 그렇게 했거든요. 조금 약한 다육이 좀 제가 보기에 문제가 될 것 같다라고 다, 어, 생각하는 다육이 위주로 그렇게 주었습니다. 어, 샤이키 어제 이렇게 요 아이 화상 입은 건 아니겠죠, 여러분? 오늘 어, 나 이렇게 있었는지 한번 영상을 차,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여기 보면요, 요 아이가 그 파랑새예요, 여러분. 파랑새인데 치마 안 입고 이제 여기에 계속 이렇게 지속적으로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어, 꽉 차오르고 아주 좋습니다. 위에서 본 파랑새예요, 여러분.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저쪽에도 아, 이제 햇빛을 워낙 못 보고 어, 이랬기 때문에 이제 내일 차광을 단단히 해서 뭐 이제 목요일까지는 차광 위주로 신경을 단단히 쓰려고 합니다. 그 대신 그 뭐 세탁망 한 겹 이렇게, 어, 고만 덮어놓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특히 지속적으로 여기에 옮기지 않고 봄부터 지금 그 여름까지 이렇게 장마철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있던 아이들은 조금 얇은, 어, 차광을 해줘도 상관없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화상 위험도가 굉장히 많아서, 어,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되도록이면 그냥 자리 바꿈 없이 지속적으로 나와 있던 아이들 위주만 이렇게 차광도 해주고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블루 엘프는 뭐 여전히, 어, 그런 색감 그대로죠, 여러분. 예, 그대로 어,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뭐 화상 위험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살짝 좀 덜 덮어주어도 크게 이상이 없었는데 이제 비온 뒤라서, 어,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비가 왔었죠. 그리고 여긴 덮어 있었고, 그래서 아이들이, 어, 약해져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조심은 해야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서브리기다도 아, 그래도 뭐 아침 기온하고 낮 기온 차이가 있었고, 그래서 그런지 여기 살짝 주황색으로 좀 색이 예뻐지긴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여기 퍼플 샴페인은 작년에 잎이 엄청 컸거든요. 그런데 아, 올해는 뭐 잎도 줄이고 약간 이 아이가 펄감이 있어서 좀 약간 좀 귀티가 나요, 여러분. 실제로 보면 화면상으로도 좀 그런 것 같긴 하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면 러블리 로즈는 중간중간에요, 예전처럼 이렇게 어, 엄청 공기뿌리가 많이 났죠, 여러분. 이런 경우도 아이들 뭐 제가 살짝 물을 줘봤거든요, 어제. 근데 물 반응을 하는 걸 봐서는 크게 이상이 없고 여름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물 반응을 하면 그때요 뽑아서 확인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도리어 요거를 이렇게 좀 제거를 해주라고 하기도 하죠.
이렇게 제거를 해서 아이들 그냥 공기뿌리를 없애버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여기도 아유, 요 그 러블리 로즈가 너무 장미꽃 닮아서 너무 예쁘죠, 말 그대로. 근데 요 예쁜 아이도 참 조심해서 관리를 해야 되는 게, 비온 뒤에 햇빛이 날 때 화상 좀 어, 굉장히 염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차광을 단단히 신경 써서 저도 내일 나가기 전에 잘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쁘죠, 여러분? 네, 러블리 로즈였고요. 그리고 여기 오로라는 제가 지난번에 이제 물을 줬어요, 여러분. 그래도 이 아이도 살짝 공기뿌리를 좀 떼어줬거든요. 뭐 크게 예쁘지, 수형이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올 여름에 아, 여기 이제 비 안 맞히고 관리를 했더니 그래도 그냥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쁜 수형을 만들지 못하지만요. 아유, 보라색 요 그 뉴엔의 진주는 항상 봐도 계속 예쁩니다. 이제 요렇게 안에 계속 지속적으로 있던 샤이가이 뭐 요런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아, 요 시, 아, 시트리나 이런 아이들, 아, 시그니처죠, 여러분. <laughs> 시그니처 이런 아이들이 이제 계속 햇빛 못 보다가 어느 순간 이제 햇빛 본다고 좀 욕심을 내면 화상이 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게 관리를 하고 우선순위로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그리고 특히 이런 아이들, 아, 이제 적심해서 심어놓은 희성 같은 아이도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이제는 정말 화상을 어, 조심하고 아이들 관리를 제대로 잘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이제 또 일주일 내내 토요일부터 이제 비가 올 텐데, 어, 아이들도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래도 중간중간에 또 햇빛이 나와주니까 또 이제 차광만 잘해주면 크게 이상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아, 여기 요 그 휴밀리스는 아, 위에서 보니까 더 예쁜데요, 여러분. 해가 진 다음에. 예, 저쪽 특히 이제 로즈킹 같은 아이도 어, 저 아이가 신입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저 아이도 굉장히 신경을 잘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어제 제가 골드마리아 철화도 물을 좀 챙겨줬거든요, 여러분. 요런 경우에도 물 챙겨준 아이도 뭐 많이 주진 않았지만 요런 아이도 특히 이제 화상에 굉장히 취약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도 신경을 많이 써서 제가 차광을 신경 쓰고 내일, 어, 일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토시나도 아주 예쁘죠, 여러분. 그리고 아이고 요 프리티도 물은 안 줬거든요. 조금 참아 보려고 합니다. 조금 참았다가 제가 그 이제 또 장마가 비가 또 내리죠. 토요일부터 그때까지 조금 참았다가 살짝 비를 맞히든지 마지막 날 맞히든지 해서 어, 폭염으로 이어질 때 아이들 뿌리 이상 오지 않도록 관리는 세심하게 잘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물은 최대한 아껴주는 걸로 올해는 제가 엄청 신경 쓰고 있습니다. 작년처럼 또 똑같은 시행착오를 안 하기 위해서 굉장히 어, 지금 신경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르제, 아르제도 여기 보면 이제 계속 나와 있었거든요. 예전에는 뭐 일 번 거리대 있었는데 어, 이제 제가 장마철에 이렇게 내놓는 거예요. 비닐에 덮어서 여기 요 비닐로 덮어서, 이거는 김장 봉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덮어서 놓으면 어, 아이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어, 지금 이제 벗겨준 거예요, 여러분. 이제 내일도 여기 차광을 신경 써서 해 놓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해가 넘어가서 이제 그래도 낮은 참 길죠. 아직은 빛이 있는 걸 보면. 예, 여기까지 제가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영-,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